안녕하세요. 착한폰입니다. 케이티와 에스케이티 고객분들께 중급기 모델로 가성비 최강 휴대폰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갤럭시 A52s인데요. 중급 기종 중 속도가 빠르고 가성비로 뛰어난 제품입니다. 후속작인 갤럭시 A53보다 오히려 빠른 성능에 카메라 성능 또한 준수한 편입니다. 플래그십 못지않게 좋은 성능이고 지금은 공시지원금도 상승되어 가격 부담도 줄었는데요. 중급 기종에서 최대 혜택을 볼 수 있는 모델입니다. 에이피는 스냅드래곤 지칠칠팔이 탑재되어 있고 램은 육 기가, 저장 공간 백이십팔 기가, 배터리 용량 오천 밀리암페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. 외에도 육천사백만 화소 메인 카메라와 아이피 육십칠 등급 방수 방지, 스테레오 스피커, 디스플레이 내장 지문인식 등 라이트 유저뿐 아니라 웬만한 게임에도 부족하지 않은 성능입니다. 이렇게 좋은 기기를 에스케이티와 케이티 고객이라면 무료로 개통할 수 있고 추가 사은품으로 갤럭시 버즈 프로를 증정해드립니다. 더불어 갤럭시 워치 포 엘티이를 구매할 예정이었다면 저희 착한폰에서 갤럭시 워치포를 무료로 드립니다. 해당 기기는 구만 원 요금제를 육 개월만 유지하고 파이브지 최저요금제로 낮출 수 있습니다. 에스케이티는 십팔 개월 이후 이십오 퍼센트 요금 할인도 가능합니다. 첫 육 개월이 조금 부담될 수 있지만 갤럭시 A52s, 갤럭시 버즈 프로, 갤럭시 워치포를 전부 무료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. 휴대폰 구매 관련 문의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저희 착한폰 카카오톡 채널과 연락처 및 카페 링크 남겨드렸으니 언제든 편하게 문의해주세요. 항상 여러분들과 행복을 나누는 착한폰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